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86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20원이요. 1원이요. 빼기를 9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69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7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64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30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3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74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요. 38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25원이요. 빼기를 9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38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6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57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58원이요. 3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43원이요. 빼기를 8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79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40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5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2원이요. 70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15원이요. 빼기를 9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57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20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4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13원이요. 9원이요. 빼기를 8원이요. 넣기를 65원이요. 빼기를 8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